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나오네요. 여보 어디로 가셔요? 헉! 또 빨래까지 개어주셔요? 완전 특종이네요. 샬롬 해주세요. 열심히 일하고 오신
남편이 왔는데 내다보지도 않고 밥도 안 차려주고.
그런 말은 하시면 안 되죠.
그래서 되겠습니까?
좋은 말씀만 해주세요.
응?
네, 엔젤송 이제 참 팬이기 때문에 좋은 말씀만 해주세요. 엔젤송이 저렇게 개인 것도 있습니다. 어제 밤에 자기 전에 수건 많이 개었는데 수건은 다 장에 정리했습니다. 네, 항상 꾸벅꾸벅 졸면서 밤에 <laughs> 현우 오늘 팬티랑 러닝이랑 개고 있습니다. 네, 지금 남편이 이렇게 친절하게 또 빨래도 널어주셨네요. 네, 저기 빨래도 이렇게 예쁘게 널어주시고 걷어서 이렇게 개어주고 계십니다. 여보, 건조기를 사면 저렇게 안 말려도 된대요. 건조기 하나 사요, 우리도. 청소는 건조기가 옵션으로 돼 있어서 빌트인 돼 있어서 다 안 말려도 된대요, 저렇게.
자, 이거 보시고.
예. 예, 엔젤송 보따리입니다. 예, 장바구니입니다. 여보, 오늘은 뭐 재밌는 일 없어요?
없어요.
직장에서요.
없어요, 없어요.
웃었어요. 오늘 말씀 하나님께 순종하자였어요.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께 가까이 가라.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네요. 네, 새벽기도 때 말씀이 하나님을 사랑하라 였다고 합니다.
그러지 말고 당신도 같이 새벽기도를 가는 게 어떻겠어요?
<laughs> 아니요, 당신이 알려준 게 더 좋아요. <laughs> 예, 일어날지를 못하겠어요, 요즘은요.
밤 늦게까지 그걸 찍고 있으니까 그래 못 일어나지. 응?
아니요, 지금 그걸 요즘 날씨가 많이 춥고요.
그래도 뭐 된장찌개라도 끼리 나왔으니까 그거라도 무서이 다행.
네. 기기라도 하면 안 되죠. 그거는 표고버섯, 감자, 버섯찌개인데요. 그거라도 그러면 안 되죠.
그래.
꽃감도 내놨잖아요. 드셨어요? 그리고 어제 사둔 반찬도 있잖아요.
맞다.
예.
많이 했네.
엔젤송이 유명해서요. 이제는 스스로 <laughs> 해줘야 돼요. <laughs> 좀 유명해졌거든요.
엔젤송 시어머니가 아는 순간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네?
시어머니 원래 아시잖아요.
네.
<laughs> 네, 열심히 잘 잡고 계십니다. 화이팅! <laughs> 네, 저희 집에는 수건 빨래가 많이 나옵니다. 여보, 나도 그만큼 아까 기억요. 그보다 더 많이 넣었어. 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말씀이 좋은 <laughs> 말씀이 뒤에 있네요. 네, 엔젤송이 뿌옇게 나오는데 환상적으로 보이는데, 네, 진하게 나오면 좋겠는데 또 이것도 예쁘네요. 네, 추운 날씨에 모두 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평안한 밤 지내세요. 또 오늘 수요일인데 날씨가 추워서 수요예배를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하고 있습니다. 네, 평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 또 맛있는 된장찌개, 따뜻한 된장찌개, 따뜻한 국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엔젤송은 양대파란 것도 시키고 파프리카, 여보 거기 문 닫아야 되는데요. 추운 바람이 들어와서. 파프리카 또 뭐 시켰더라. <laughs> 토마토를 시켰네요. 네, 토마토, 방울토마토 비싸게 사 먹고 났는데
넣을 데가 없어, 안 넣을 데.
사 먹었는데 또 토마토가 2kg 있어서 또 주문했습니다. <laughs> 엔젤송은 과일을 좋아해서 네, 토마토가 야채이긴 한데 그래도 과일 야채 많이 좋아합니다. 네, 과일 야채, 싱싱한 과일 야채 많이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여보 개어주셔다. 네, 각장로가 수건 개어서 넣을 곳이 없다고 <laughs> 가지고 또 나왔는데 금방 엔젤송 수는 목욕탕에 넣어야 되겠네요. 네, 평안한 저녁 지내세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보여드릴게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이사야 제60장 1절 말씀. 아멘. 장로님께서 각 장로 임직 때 주신 글인데 또 멋지게 액자해서 감사합니다. 표구라고 하는데 표구에서 감사합니다. 네, 평안한 밤 지내세요. 장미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 예수님 꽃 보여드릴게요.
아버지께서 물려주신 예수님 꽃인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수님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드립니다. 새싹도 이렇게 자라나고 있네요. 예. 네, 와, 여기도 활짝 피었네요. 예수님, 예쁜 예수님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세요. 감사합니다. 평안한 밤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Thank you. God bless you. Happy New Year. 샬롬 감사합니다.